아, 망했습니다. 이러시면 어떡합니까? 비닐로 해달래, 비닐. 어떻게 비닐로 비행기를 날려? 여기 비닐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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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비닐, 비닐, 비닐. 야, 해야지 뭐.
해야지, 해야지.
해야지 뭐.
원하시니까 해야지. 가볼까요, 바로?
자, 도전.
오케이, 고! <laughs> 뭐야?
<laughs> 자, 이렇게 비닐봉지를 이용해서 종이비행기를 만들어 봤는데 한번 날려보죠. 아, 말이 안 되잖아. 둘, 셋.
순간 박진 줄 알았어.
<laughs> 순간 진짜 와. 아, 못할 것 같은데 이번에. 둘, 셋.
실패입니까? 비닐 비행기는?
어떻게든 날리면 되잖아.
그렇죠.
비행을 하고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? 아, 어떻게든 날리면 된다 이거지. 그러면은 이거면 됩니다.
풍선이요?
이걸로 날릴 수 있어. 어떻게 하는지 보여줄게. 여러분도 집에서 할 수 있어요.
아, 띄우려는 거구나.
이렇게?
바람으로.
아, 이런다고 안 되지.
풍선 날리는 거 아니에요?
풍선도 비닐 아닌가? 난 진짜 이거 비닐을 날릴 겁니다. 자, 이거랑 재료가
뭐야?
이게 필요하지.
<laughs> 어디서 나온 거야?
이게 종이비행기를 상상하니까 종이비행기처럼 만들었단 말이지.
네.
아, 이거는 날지 않습니다. 이렇게 하면 안 되고 한 장을 잡고 약간 물방울 모양처럼 만들어주면 좋아요. 물방울 모양. 이런 모양, 이런 모양 괜찮다. 이렇게 옆쪽은 살짝 넓고 뾰족하면은 좀 이게 잘 돼요. 이게 이런 커팅 매트나 고무 위에서 하면 안 되고 플라스틱 같은 위에서. 자, 이렇게 대고 손가락 끝에 잡고 이렇게 한 셋, 넷,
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10번 정도 합니다. 그 다음에 똑같이 잡고 여기도 하나, 둘,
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10번. 이러면은 준비가 됐어요.
과연 저게 날까요?
자, 갑니다. 날려보겠습니다. 하나, 둘.
셋!
오!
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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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오!
<laughs> 보입니까? 보입니까? 이야!
오, 진짜 계속 난다.
<laughs> 오, 오, 대박.
오, 안 떨어져.
오, 날릴 수 있지? 날릴 수 있지? 좋아, 가능, 가능. 야, 이 정도면 성공이죠. 아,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 오, 예.
근데 이게 비행기면 조종도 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.
오, 조정할 수 있지?
조종할 수 있다고요?
조정, 조정, 조정 가능합니다. 저 앞에.
그러면 링 통과하기 한번 해볼까?
링 통과?
여기 있거든요.
이걸로? 야, 간다, 간다, 간다. 바로 간다, 바로 간다. 아, 좋아, 좋아, 좋아. 오, 봐봐. 좀 더 안정적이야. 충전이 잘 돼서 갈 수 있어, 갈 수 있어. 자, 좀만 더 절로 가자, 절로 가자.
오, 지금 완전.
오! 아, 어디가? 오케이, 오케이. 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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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링. 좋아! 오, 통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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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통과. <laughs> 성공다. 오, 된다, 된다. 야, 나 처음 해봤어.
그럼 오늘의 비행기, 비닐 비행기는 몇 점 할 수 있을까요?
와. 와, 너무 재밌다. 이거 9점, 9점.
9점 너무 좋았는데?
오, 이거 충전이 잘 되고 모양에 따라서 비행 특성도 달라요. 이거 모양 연구해도 되게 재밌겠는데? 여러분도 풍선, 저 뭐야, 그냥 아무 수건? 비닐만 있으면 돼요. 도전해보세요.
내가 만든 쿠키.
머니로도 정전기 되나? 얘도 털이잖아.
그치.
잠깐만, 잠깐만. 아니야, 일로 와봐. 일로 와, 일로 와. 기다려. 슝슝슝슝슝. 너도 털이니까 될 거야. 헤이. 오, 오, 됩니다, 됩니다, 됩니다. <laughs> 모든 털이면 된다.
머니로도 날릴 수 있다.
<laughs> 뭐냐, 너가 해냈어. 자, 포잉, 포잉. <laughs> 어이구, 잘 논다. 오!